아이고.
냅둬요. 이런 것도 하면서.
그게 고체 연료라고요?
예, 이게 고체 연료.
음.
이거를
그럼 그게 붙일 때 가스처럼 거기서 불이 계속 나오는 건가?
이 고체 연료, 이게 고체 연료니까 이게 타는 거예요.
네.
타요, 에탄올. 고체 연료.
어, 별게 다 나오네.
이게 이게 요새는 이 공 이거를 시- 시원찮게 만들더라고. 이게 이거를 이거를 그, 그 꺼져.
성냥.
이거 봐, 이거. 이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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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상품적으로 문제가 나.
아, 그게 누워서 그래. 습기 차서 그래, 습기.
아니야, 아니야. 내 이거 이거 해놓은 거 봐, 이거
습기 차서 그래요, 습기.
해놓은 거 봐.
그걸 고체 연료에다 붙이면 불이.
내가 이 쓰는 이유는 내가 가르쳐주고 싶어, 그런 사람들한테.
음,
그래서 내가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버전업을 시키려고 그래. 딴 뜻은 아니라 그냥 내가 뭘 알겠습니까?
음, 음.
솔직하게 얘기해서.
아, 그게 무슨, 야, 신기하네.
어머, 불때잖아. 그러니까 저 고체 연료를 쓰라고 그래. 다른 사람도.
파란 게 저렇게 타네.
아, 그러니까 예, 저 이쪽으로 와요.
아이,
고체 연료니까 저런 거를 쓰라고 그래.
오. 이게 가격은 얼마예요?
제일 그 저기 인터넷 쿠팡에 들어가 보면은 고체 연료라고 그래서 아르, 아, 아르라고 그래.
예.
그럼 이게 저기 막 비싸지 않고 좋단 말이야.
어, 예. 그럼 저거 한 개만 한번 불 피워요?
그렇지. 나는 여태 한 번 불폈어.
그럼 가격이 한 개 얼마 정도 하는데?
이 통으로 돼 있어 이거. 이 뒤에 봉지로 돼 있어.
그게 몇, 몇 개 들었습니까?
여기 이게 많이 들어있는 거 많아. 이렇게 이렇게 보라 그래.
그게 얼만데?
메- 이게 에탄올, 에탄올, 이게 에탄올, 에탄올, 에탄올 고체 연료예요.
예. 그 가격이 얼마나 그래요?
에탄올. 가격은 쿠팡에 들어가 보라 그래. 쿠팡.
그 본인도 몰라요?
왜?
그럼 누가 샀는데 그걸?
내가 샀는데 가격을 잊어버렸지 내가 이걸.
아, 까먹었구나.
아 그럼. 저, 저거 부탁 쓰지 말라 그래. 비싸.
음,
뭐를 내가 어떻게 할 거냐.
그 집에 가서 쫓겨나지 않아요?
쫓겨나는 거 원래 쫓겨났는데 뭐.
부인한테 애들, 애들 엄마한테 쫓겨나지 않아요?
어, 내가 인비. <laughs> 아니 멋있는 이쁜 이쁜 과부하고 사람은 쫓겨나지만 그렇지 않은 거는.
<laughs> 아, 아예 밑반, 밑반찬 같은 거 갖, 좀 해다가 한번, 아, 애들 엄마가 해주면 갖다 놓으면은, 그, 그 한 열흘 보름씩 먹잖아요.
아 내가 이제 한 달에 한 번씩 가지. 그럼 뭐 그렇지. 여기 봐봐 여기. 여기 봐봐.
뭘, 뭐 지금 자랑하는 거예요?
여기. 여기.
<laughs> 냉장고 자랑? 가면서, 아니, 그거 열어봐봐요.
여기 봐봐.
기왕 보여주는 거 좀 확실하게 보여줘.
어,
이게 뭔 반찬이에요? 이거 애들 엄마, 애, 애들, 어- 예, 부인이, 예, 아니 그러니까 이게 부인이 집에서 이제,
예, 어, 예, 김치, 요거 있고, 요거 괴기, 요 멸치, 밀치, 요 된장, 그 저기 뭐 쌈장, 고추장, 여기 다 있다.
음, 아니 그러니까 애들 엄마, 애들 엄마가 이제 이거 갖고 가 먹어라.
여기 세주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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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해준 걸 짊어지고 왔다. 이, 이, 이건 뭐야? 이건 장.
장, 쌈장,
이거는 뭐지? 이것도 쌈장. 이건 된장.
된장, 멸치, 괴기.
요거는 멸, 요거는 메추리알.
<laughs>
요거는 고추.
고추에서 저 기름, 김치.
요거는 김치. 이거만 해도 열흘은 먹겠네.
그러게.
샤, 그래도 그래도 그 애들 엄마가 반찬 해주는 거 보니 쫓겨나진 않겠구만.
이렇게
<laughs>
평상시 이걸 좀 잘해야지. 에이.
아, 비비는 걸 잘 비벼야 돼.
에이, 그래.
아, 그 맞아, 그게 중요해.
그럼 나이 먹으면은 쫓겨나지 않는 것만 다행이요.
에, 일본 사람들은요, 정년 퇴직하고 나서 그렇게 많이 쫓겨난대.
응. 어.
이혼당한대.
그러니까 그 내가 보니까, 오.
아니, 일본, 일본이 그렇대.
근데 남자들은 나이 먹으면 쓸 게 없, 쓸 데가 없어.
예, 예. 아, 귀찮지.
<laughs> 이제 밥 달라고 되지, 뭐, 뭐.
밥만 차려, 그렇지. <laughs>
무려, 시간 되면 밥 달라고 그러지. 아니, 이 인간은 돈도 안 벌어오지.
아니, 돈 벌어다 줄 때는 좋았는데, 이제는 귀찮, 귀찮은 존재, 귀찮은 존재가 되는 거예요.
좋았지. 귀찮지.
아니, 그래서 일본요, 일본은 황혼이혼이 그렇게 많대, 일본이.
어. 아, 근데 한국 사람들은 그러지 않지.
예. 왜 일본 정서하고 우리나라 정서는 약간 다르니까.
틀리지. 네. 요거, 요거, 요것도 이렇게 사다가 하려고 그래. 나는 근데 라이터를 사보려고 그래.
아, 그, 그 냉장고 안에 반찬 보니까, 음, 쫓겨날 확률은 적겠어.
네.
어, <laughs> 반찬, 냉장고 안에 반찬 보니까, 뭘.
요것도 찍었대. 요거.
아, 성냥이 이거 잘 안 쓰는데.
예, 예, 요것도 갖다가 비싸. 그래가지고 이것도 있으니까 이거 사다가 이렇게.
이야, 옛날, 이게 건, 습기가 많으면 잘 안 켜져요.
예. 그 불 앞에다가 좀 저기 해놔.
아, 불 앞에는 이게 낮에 해날 때 바깥에 조금,
예, 여기다 놓고. 그렇죠. 어우, 터져. 그리고 고치려고
아니, 방이 어떻게 딱 미지근해요? 떼놓으면? 방이.
하루 지나야 돼.